안녕하세요. 글로벌 리스크 체계 조의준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베네수엘라 사태의 이면 그리고 그 후속 조치로 일어나는 전 세계적인 수백조 원 규모의 머니 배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단순히 지정학적 문제가 아니고요. 어마어마한 이권이 걸려있는, 특히 원유 이권이 걸려있는 배팅이잖아요. 그러니까 전 세계 헤지펀드들, 전 세계에 돈을 싸들고 있는 돈주라고 해야 되겠죠. 이 돈주들이 전부 다 베네수엘라로 몰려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 모습 한번 살펴드리고요. 그러면 대박이 난 곳이 있으면 당연히 쪽박을 찬 곳도 있을 겁니다. 이게 완벽하게 제로섬은 아니지만 베네수엘라의 기회가 한쪽으로 열리면서 다른 쪽의 기회가 닫히고 있는데요. 당연합니다. 특히 이란 같은 경우는요. 안 그래도 어려운데 수조 원의 손실까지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 사태에 벌어지는 머니게임 현장에 대해서 저희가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당연히 리스크를 감수하는 헤지펀드 업계에서 베네수엘라로 몰려가고 있습니다. 돈로 독트린에 베팅한다라는 기사인데요. 이 돈로 독트린이 뭐냐? 십구 세기 미국의 먼로 독트린을 현대적으로 해석해 미국이 서반구에서 지정학적 우위를 확보하려는 트럼프 행정부의 전략과 연계되는 걸 돈로 독트린이라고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요, 베네수엘라뿐만 아니라 콜롬비아, 쿠바, 멕시코, 심지어 그린란드까지도 영향권으로 삼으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요. 최근 그린란드의 한 소형은행 주식이 사십이 퍼센트 급증한 것도요, 이런 정국의 시장의 기대 심리를 자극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베네수엘라는요, 정권을 바꾸면 그에 따라서 당연히 따라오는 것들이 있습니다. 지금 헤지펀드들은요, 베네수엘라 시장 진입을 위해서 베네수엘라 국채 가격 상승을 기점으로 현지 실사단을 구성해서 카라카스를 방문할 계획을 세우고 있고요. 일반 채권 외에도 중재청구권, 미지급 국가채무 등 특수자산에 대한 투자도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미국의 외교 전략 변화, 지정학적 변화가 자산 가치의 재평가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걸 그대로 보여주는데요. 카나이마 캐피탈 매니지먼트라고 하는 펀드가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공동 창립자인 첼레스티노 아모레는 자사 헤지펀드가 일 년 전 대비 약 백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기록했다고 밝혔는데요. 이 회사는 어디에 투자했느냐? 베네수엘라 국채에 투자했다고 합니다. 베네수엘라 국채라고 하면 모두들 아, 이거는 그냥 쓰레기 되는 거 아니냐라고 그전에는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인플레이션도 너무 높고요. 경제가 살아날 기미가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의외로 트럼프가 베네수엘라의 마두로를 축출하고 하면서 이제 시장이 열리고 베네수엘라의 원유 수출이 잘 되는 거 아니야 라는 기대감이 생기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베네수엘라 국채 가격이 크게 올랐거든요. 그 부분은 저희가 좀 뒤에 더 다시 한번 살펴볼 겁니다. 이렇듯이 카나이마 캐피탈이라는 데가 완전히 신봤다를 외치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이렇게 헤지펀드들이 몰려드는 이유가 있습니다. 과거 미얀마, 러시아, 이라크 이런 데 투자했던 데들은 거의 실패를 했거든요. 왜냐하면 정세가 미국이 원하는 대로 움직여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근데 베네수엘라 같은 경우는 약간 다르다고 판단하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분위기가 미국이 원하는 방향으로 바뀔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는 건데요.
그래서 이 헤지펀드들은 베네수엘라의 경우에는 구조적인 변화가 가능하다라고 판단하고 있다고 합니다. 뉴욕 소재 정치 컨설팅 업체인 시그넘 글로벌 어드바이저스는요, 베네수엘라 실사단을 구성 중이고요. 이미 고객들로부터 동행 요청이 쇄도하고 있다라고 했다고 합니다. 백악관과 두 차례 접촉했다는 찰스 마이어스 시그넘 회장은요, 현재 현지 정부 및 금융 지도자들과의 연결을 도모하고 있는데 특히 경제 부문을 주도하고 있는 델시 로드리게스 베네수엘라 임시 대통령, 그리고 베네수엘라 중앙은행 총재, 카라카스 증권거래소장과 만남을 우선순위로 삼고 있습니다. 이것도 진짜 굉장히 재밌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대통령이 축출된 나라에 거기서 부통령을 맡고 있던 사람이 축출한 미국의 투자단을 만날 수 있다고 지금 준비하고 있고 연결이 된다는 것 자체도 굉장히 놀라운 일이죠. 그만큼 지금 베네수엘라의 현 집권층이요, 어떻게든 자신들의 근거 기반을 남기면서 국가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려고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부분을 보면 베네수엘라가 다른 나라들 그리고 다른 저항 세력과는 좀 다르다라는 부분이 보이는데요. 마이어스는요, 베네수엘라에 대한 실사 요청이 과거 우크라이나나 시리아 등 다른 분쟁 지역 대비 한 세네 배나 많다고 했습니다. 왜냐? 석유, 건설, 부동산 등 다양한 산업에 걸쳐서 헤지펀드, 자산운용사, 그다음에 국부펀드, 마이애미 부동산 개발업자까지 폭넓은 수요층이 형성되고 있다는 건데요. 미국 바로 앞에 있죠. 세계 제일의 원유 매장량을 차지하고 있죠. 그리고 미국에도 많은 베네수엘라 사람들이 살고 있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다시 옮겨갈 만한 부동산 같은 거에 대한 수요도 큰 겁니다. 아주 복합적으로 베네수엘라는 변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단순히 미국에 있는 회사들뿐만이 아닙니다. 호주 시드니에 본사를 둔 트리베카 인베스트먼트 파트너스 역시 현지의 풍부한 광물 자원에 주목해 수개월간 체류할 조사팀을 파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가서 보고 호주나 다른 나라에 베네수엘라에 투자할 때가 됐다라는 걸 알려주겠다는 거죠. 그리고 베네수엘라 국영석유회사 피디브이에스에이의 채무뿐만 아니라 국제중재재판소에서 확정된 기업의 중재 청구권 역시 투자 대상으로 주목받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받을 돈이 있는데 지금 그거를 지금 싸게 사들이면 나중에 이게 정상화되면 미국이나 이런 데로부터 그 채권을 회수할 수 있으면 훨씬 더 많은 돈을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과거에는 아, 쟤들 돈 못 줄 것 같아 라고 보지 않았던 자산들까지 지금 헤지펀드나 이런 데서 다 사들이려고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일각에서는요, 쿠바도 여기 따라서 변할 거라고 보고 쿠바 자산을 사야 된다라는 헤지펀드들도 지금 나오고 있는데, 런던의 헤지펀드의 어, 대표가요, 지금 나쁜 자산은 없고 나쁜 가격만 있을 뿐이라면서 정세 변화 속에서 쿠바도요, 충분히 기회가 생길 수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세계 자산 시장이요, 베네수엘라를 주목하고 있다는 건데요. 베네수엘라 채권이요, 휴지 취급받다가 최근에 가격이 다섯 배 이상 폭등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 부분 잠깐 살펴보면요.
피델리티와 티로 프라이스 같은 미국의 주요 투자자들은요, 과거 베네수엘라에 수십억 달러를 투자했는데 미국 정부의 제재와 채무 불이행으로 인해서 그동안 막대한 손실을 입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바이든 행정부 시절이던 이천이십삼 년 일부 제재가 완화되면서 채권 거래가 재개됐고요. 특히 마두로 축출 이후에 가격이 폭등함에 따라서 오랜 기다림의 끝에 수익 실현이 가능해졌다고 하는데요. 우리말로 하면 정말 이거 제재 때문에 누구한테 팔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수익도 나오지 않는 쓰레기 채권들을 투자자들이 수십억 달러 그냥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 마두로 축출 이후에 가격이 폭등하면서 그 오랜 기다림 끝에 수익 실현이 가능해졌다고 하는 건데요. 물론 당장 되지는 않을 겁니다. 당장 되지는 않겠지만 미국이 차근차근 제재를 해제해가면요, 베네수엘라 국채나 국영석유회사 피디브이에스에이 채권 가격 같은 경우는 다시 크게 오를 수 있고 시장에서 달러화할 수 있기 때문에요. 이들 투자자들이 간만에 웃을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일부 채권은 다섯 배 올랐지만 보통 한 삼십 퍼센트 정도씩 갑자기 한 일주일 만에 오른 것도 있다고 하는데요. 문제는 이제 부채 구조조정입니다. 베네수엘라 정부가 공식 통계를 발표하지 않고 있는데 베네수엘라가 얼마의 빚이 있는지 사실 투자자들은 잘 모른다고 합니다. 지금 그 규모를요, 한 천억 달러 정도, 백사십사조 원 정도로 추정하고 있는데 채권자 수가 매우 많고 일부는 중국 정부처럼 강력한 외교적 영향력을 가진 존재여서 이 채무 구조조정, 그러니까 부채 구조조정이 얼마나 될지를 잘 모르는 겁니다. 제가 중국이라고 해도 이 채무 구조조정 잘 동의해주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 내 돈을 가지고 니들이 마음대로, 특히 미국이 마음대로 채권을 탕감하느냐라고 나올 것 같은데요. 이런 요인으로 인해서 베네수엘라 국채는 여전히 좀 위험 자산이긴 하지만 어찌됐든 과거보다는 크게 오른 상황에서 지금 현재 거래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미국이나 서방에서 베네수엘라를 통해서 어떤 대박을 터뜨리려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반면에 대박과 전혀 관련 없는 나라가 있고 오히려 쪽박을 차게 생긴 나라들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바로 중국이나 이란 같은 나라들인데요. 중국은요, 베네수엘라의 석유를 담보로 무려 천억 달러를 빌려줬다고 합니다. 천억 달러면 얼마입니까? 우리로 하면 한 백사십사조 원 정도를 이미 빌려줬는데요. 이걸 과연 돌려받을 수 있을까요? 중국과 베네수엘라는 이천 년대 초 석유를 담보로 한 대규모 차관이란 독특한 협력 모델을 통해서 밀착관계를 형성했고요. 이를 통해서 중국은 천억 달러가 넘는 금융 지원을 약속했고 베네수엘라는 철도와 발전소 건설 등 인프라 자금을 확보했습니다. 차베스 당시의 대통령이죠. 차베스는 이를 중국의 성장과 강대국화를 위한 석유 제공이라고 표현하면서 우리는 석유를 제공하고 그 다음에 중국의 자본을 받아서 우리 내부를 건설한다라는 거였죠. 그리고 이걸 통해서 중국은 또 남미의 영향력을 확대하는 이런 전략이었던 겁니다. 이 협정은 현재까지 유지되고 있고요. 베네수엘라는 빌린 돈은 상당 부분을 원유로 이제 거의 갚아가는 그런 상황이지만 현재까지 약 백억 달러, 약 한 십사조 원의 빚을 지고 있는 것으로 추산됩니다. 반면 중국은 신규 대출을 중단하고요.
에너지 조달에서도 베네수엘라에 대한 의존도를 슬슬 낮춰가고 있다고 하는데요. 왜냐? 베네수엘라가 이번에 이제 급격하게 정권이 미국에 의해서 바뀔 가능성이 커지고 있고, 그리고 베네수엘라 자체가 돈을 갚을 수 있을지 없을지 중국이 봐도 모르는 겁니다. 이렇게 경제가 망해가는 나라를 중국이 언제까지 돌봐줄 수는 없는 거잖아요. 실제로 이천십칠 년 이후에 미국이 베네수엘라에 대한 석유 부문에 대한 제재를 강화하면서 중국이 굉장히 큰 피해를 입었는데, 당시에도 중국이 베네수엘라의 남은 채무가 한 사백사십억 달러, 약 한 육십삼조 원에 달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는 베네수엘라가 계속 조심스러운 아픈 손가락이었죠. 천억 달러란 큰 돈을 빌려줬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조금씩 갚는다고 하지만 이거 진짜 갚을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고, 현 상황이라면 마지막 백억 달러마저도 제대로 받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시 석유담보대출은요, 이천 년대 초만 해도 굉장히 혁신적인 방식이라고 꼽혔습니다. 이미 이천 년대 초반에요, 유가가 백 달러가 넘어갔습니다. 이십 년 동안요, 모든 광물이나 이런 게 다 가격이 올랐는데 가격이 안 오른 게 딱 하나 있습니다. 바로 원유 가격입니다. 셰일 혁명 때문이기도 하고요. 지금 요즘에는 또 전 세계적으로 경기가, 어, 엔진이 식으면서 지금 석유가 좀 남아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게 문제가 뭐냐, 석유를 담보로 돈을 빌려줬는데 당시는 유가가 높아서 빌려줬는데 그 이후 유가가 뭐 반토막 났잖아요. 요즘에는 더블유티아이가 오십 달러 수준이니까요. 그러니까 똑같은 원금 상환을 하려고 해도 보내는 물량을 훨씬 더 늘려야 되는 겁니다. 근데 중국이라고 저쪽에서 보내준다고 다 받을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이 미스매치가 있었고, 보내는 쪽도 아 이렇게 많이 보내야 돼? 라고 하면서 힘들어하는 등 계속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전반적으로 베네수엘라의 큰 부담으로 작용해 왔고요. 그래서 초기 계약 물량에 묶여있는 구조가 아주 치명적인 이 대출 구조의 위험성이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중국은 이로 인해서 또 백억 달러 정도를 뜯기게 됐는데요. 정말 힘든 나라가 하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나라도 아마도, 어, 베네수엘라의 돈을 크게 잃을 것 같은데요. 바로 이란입니다. 이란은요, 마두로 축출에 충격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베네수엘라에 빌려준 돈 약 한 이십억 달러를 떼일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과거 이란은 안 그래도 없는 살림에 시리아에도 한 칠십억 달러 떼였거든요. 근데 이번에 다시 베네수엘라에도 이십억 달러가 떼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우연이겠지만 트럼프가 들어온 이후 시작된 일인데요. 시리아 같은 경우는 완전히 우연이죠. 어찌됐든 이렇게 된다면 안 그래도 허약한 이란의 재정이 점점 더 허약해져 갈 수밖에 없겠죠. 당연히 이란과 베네수엘라 관계의 핵심은 에너지였고요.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 동안 이란은요, 베네수엘라의 석유 및 정제유 약 한 이천오백만 배럴을 공급했다고 합니다. 금액으로는 약 이십오억 달러, 삼조 육천억 정도 되는데요. 어, 또 이란 석유부는 베네수엘라 대형 정유소 두 곳에 보수계약도 체결했습니다. 이게 웃긴 게요, 베네수엘라가 석유를 많이 퍼올린다고 하지만 정유소를 제대로 정비하지 못해서 어, 가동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란 이런 데서 또 십시일반으로 도와준 거죠. 그렇게 넘어간 돈이 우리 돈으로 약 삼조 육천억 어치를 그냥 보내준 겁니다.
이런 협력은 단순한 거래를 넘어서 제재 회피 기술을 공유하는 성격도 있었는데요. 원유 운송, 금융처리, 물류 위장 기법 등을 서로 학습하면서 최적화해온 겁니다. 이런 협력을 하다가 갑자기 마두로가 축출되면서 베네수엘라가 줄 돈이 있는데 이거 미국이 주라고 허락하지를 않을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지금 베네수엘라로 들어오는 석유 기금은 모두 미국이 갖고 있으면서 알아서 분배해주는 시스템으로 바뀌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란 언론들도요, 이 돈은 못 받을 것 같다라고 한답니다. 그래서 못 받을 돈이 실제로는 한 이십억 달러, 약 이조 팔천억 정도로 추산된다는데요. 이란의 경제 매체 에흐드 테사드는요, 이번 사태로 채권 회수가 사실상 불가능해졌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란의 여러 매체들도 미국이 베네수엘라의 석유 산업을 장악할 경우 이란 채권은 완전히 무력화될 거라고 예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저희는 베네수엘라 사태로 열리는 국제적인 머니 배팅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큰 돈을 보고 몰려드는 불나방 같은 헤지펀드들이 있는 반면 큰 돈을 손해보고 베네수엘라에서 쫓기듯이 나가야 하는 중국과 이란 같은 나라도 있는 거죠. 이렇게 국제적 변화는 경제적인 데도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친다는 걸 우리가 다시 한번 여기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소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